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보실 차량 푸조 206cc 차량입니다. 자, 하드탑 컨버터블 차량이고요. 제가 직접 매입해온 차량입니다. 자, 부산에서 끌고 왔는데 차는 아주 굉장히 좋습니다. 더 놀라운 거는 지금 키로수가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자, 키로수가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자, 4인승 차량이지만 실질적으로는 한 2명 정도만 <laughs> 탈 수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요. 2열 시트는 거의 그냥 뭐 짐 같은 거, 가방 정도 올려놓는 정도로 생각을 하셔야지, 4명이 다 타기에는 아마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4인승 컨버터블 차량이긴 합니다. 자, 하드탑 4인승 컨버터블 중에서 가장 저렴하게 타실 수 있는 푸조 206cc 차량이고요. 자, 제가 직접 매입해온 따끈따끈한 차량이고요. 별도의 수수료 받지 않고 할인 판매 중에 있고요. 혹시라도 이제 색상별로 빨강색도 또 있고요. 금액별로 여러 대 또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요거 보시고 혹시 또 마음에 안 드시면 다른 색상, 다른 옵션이 들어가 있는 다른 키로수의 차량도 저희가 가지고 있으니까 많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전면에 푸조 엠블럼 들어가 있고요. 자, 헤드라이트도 굉장히 깨끗해요. 지금 8만 키로 주행했습니다. 키로수도 굉장히 좋고요. 차체는 굉장히 아담해요. 예전 아반떼 엑센트 요 정도 사이즈로 보시면 되고요. 1600cc 가솔린 차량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휠 타이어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이드도 좋고요. 이쪽에도 뭐 푸조 마크 이런 것도 있고요. 자, 예, 쿠페 형식이기 때문에 도어가 앞쪽밖에 없어요. 그래서 앞쪽 도어가 굉장히 이렇게 길게 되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뒤쪽 휠 타이어도 깨끗하고요.
자, 측면 모습인데 아주 이 금액에 이런 차 없습니다. 자, 입문용 오픈카 이걸로 정말 추천을 드리고요. 처음부터 이제 비싼 차는 사실 필요가 없고 요 정도 선에서 사시면은 부담 없이 즐기시기에 너무 좋습니다. 자, 뒤에도 푸조 마크가 있고요. 자, 당근카에서 판매해 드리는 푸조 206cc 차량이고요. 자, 206cc도 있고요. 207cc도 있습니다. 자, 이쪽에 주유구는 오른쪽에 들어가 있고요. 자, 외관은 은색 바디로 되어 있는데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자, 실내는 좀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어요. 자, 지금 4인승인데 지금 운전석을 약간 눕혀 놓기도 했습니다만 뒷자리 공간은 거의 <laughs> 안 나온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컨버터블 차들은 이게 top이 잘 열리느냐 안 열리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top이 잘 안 열려서 고장이 났을 경우에 수리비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요건 지금 제가 한 5번 이상, 한 10번 정도까지 지금 테스트를 해봤는데 아주 정상적으로 잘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자, 당근카에서 판매해드리는 206cc 차량 보고 계십니다. 자, 뒷자리 공간을 살펴볼 텐데요. 조수석 시트를 앞으로 최대한 당긴 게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최대한 당겼을 때가 자, 이 정도 사이즈가 나옵니다. 자, 운전석을 참고적으로 보면 이렇게 되어 있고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탑승을 했고요. 지금 무릎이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요거를 정상적으로 제끼게 되면은 아마 이쪽에 사람이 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여기에서 요 공간이 한 10cm 정도. 근데 지금 제 무릎은 최소 20, 한 30cm는 되거든요. 그래서 뒷자리에 성인이 타기엔 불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뒷자리에서 바라본 앞자리 쪽 모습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라든지 내비, 하이패스라든지 이런 거 있고요. 예, 뒤에 2채널 블랙박스가 있어요. 자, 시트라든지 실내 외관 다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실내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도어는 이렇게 굉장히 길게 되어 있어요. 쿠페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도어가 굉장히 길게 되어 있고요. 도어에 이렇게 음료수 컵홀더가 또 이렇게 붙어 있고요. 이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운전석은 거의 뒤쪽으로 많이 밀어넣긴 했습니다만, 자, 이렇게 하면은 거의 뭐 한 10cm 정도밖에 공간이 안 나와요. 그래서 이런 아주 작은 공간이 나오고 있고요. 자, 시트 상태는 아주 깨끗합니다. 자, 가죽 시트 잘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페달도 스포츠 페달 들어가 있고요. 자, 이 차의 가장 하이라이트 8만 킬로예요. 네, 8만 킬로 주행했고요. 앞쪽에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 요것도 좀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푸조 마크 들어가 있고요. 핸들 가죽인데 핸들 가죽도 아주 깨끗합니다. 아주 깨끗하고요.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지금 키가 두 개 다 있는데 키를 새 걸로 새로 맞춘 것 같아요. 굉장히 깨끗합니다. 키 두 개 다 있고요. 그 다음에 에어컨 굉장히 시원하고요. 지금 소니 사제 오디오가 들어가 있고요. USB도 이쪽에 꽂아서 음악을 들으실 수가 있고요. 에어컨 시원하고요. 자, 이쪽에 이런 수납 공간 이런 거 있고요. 자, 변속기고요. 자, 이쪽에 이제 창문 버튼이고요. 요게 이제 탑을 열고 닫을 수 있는, 예, 탑을 열고 닫을 수 있는 스위치 버튼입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이쪽에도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있고, 자, 이쪽에도 있고, 이거 굉장히 좋네요. 이런 컨버터블 차들이 이 수납 공간이 많이 없어요. 근데 이거 보니까는 활용도가 있을 것 같고요. 안쪽으로도 굉장히 깊게 글러브 박스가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도 수납 공간이 있고요. 자, 대시보드 쪽, 필러 쪽, 앞 유리 쪽 다 깨끗해요. 자, <laughs> 운전석에서 바라보면 뒷자리 쪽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말씀드렸다시피 뒷자리 끝까지 손이 그냥 여유롭게 닿아요. 이렇게. 그럼 어느 정도 공간인지 알겠죠? 네, 이렇게 닿기 때문에 뒷자리 4인승이지만 두 사람만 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습니다. 자, 이렇게. 자, 오늘 당근카에서 판매해드린 푸조 206cc 하드탑 컨버터블 차량을 소개해드렸고요. 지금 요거 말고 빨강색도 있고, 그 다음에 207 차량도 있고, 307 차량도 있고, 지금 이제 3 시리즈 컨버터블, 이런 것들 해서 A4 컨버터블, 그 다음에 E클래스 컨버터블 해서 지금 차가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당근카로 오셔서 좋은 차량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당근카 대표 김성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